안녕하십니까, 걀라호른입니다. 달러 인덱스는 일간 차트에서 머리 어깨형 패턴을 만들고 하락해 100 이하로 내려갔습니다. 한때 98.80까지 내려간 달러 인덱스 선물은 약간 반등했지만 100선에 안착하는 데는 실패하고 99.89에서 지난 한 주 거래를 마쳤습니다. 달러 인덱스 선물이 100 이하로 내려가긴 했어도 지난해 9월 하순에 형성된 지지대가 이번에 지지선으로 작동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 2023년 말부터 100과 100 중반에 걸쳐 지지대가 만들어졌는데 달러는 이 지지대를 발판으로 일단 단기적 반등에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V형 패턴처럼 급격한 추세 전환 패턴을 만들면서 달러가 강세에 나설 것 같지는 않으며 103에서 상승을 제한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가격대는 달러의 지지선은 물론이고 저항선으로 작동한 가격대인 만큼 달러가 반등에 성공했다면 103 부근에서 상승 동력의 세기를 테스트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달러 인덱스의 100은 2023년 7월 이래로 달러를 받쳐준 든든한 발판이 돼줬습니다. 따라서 달러는 100 부근에서 추가 하락하는 대신 반등하면서 장기 상승세와 채널 안에서의 등락 가운데 하나를 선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4시간 차트에서 달러는 뚜렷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하단을 따라 미끄러지던 달러는 일단 볼린저 밴드 안쪽에 들어서며 하락세가 잠시 진정된 모습입니다. 달러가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지만 달러가 하락을 멈추고 반등에 나서면서 100에 안착할 것으로 보입니다. 4시간 차트에서 가격과 이동평균선들은 역배열을 형성하면서 추가 하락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지만 100 부근에서 달러는 반등의 발판을 마련해왔기 때문입니다. 달러가 반등하더라도 101 중반 102 후반에서 저항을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 저항선을 어떻게 통과하느냐에 따라 달러의 중장기 추세를 가늠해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달러를 비롯한 주요 통화들은 도널드 트럼프의 관세 정책과 미중 간 무역 갈등 추이에 따라 춤추고 있는 만큼 이에 대한 대비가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미중 간 무역 전쟁을 촉발한 가운데 달러 매도세가 이어졌습니다. 이에 달러의 가치를 보여주는 달러 인덱스는 100 이하로 내려갔습니다. 이에 유로 달러 통화쌍은 1.13 중반으로 1% 넘게 급등하며 유로화는 달러에 대해 3년 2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까지 올라섰습니다. 유로 달러는 한때 1.14 중반까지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안전통화로 꼽히는 엔과 스위스 프랑도 급등세를 이어갔을 뿐 아니라 중국 정부가 약세를 용인한 위안화도 달러에 대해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달러엔은 한때 142엔까지 하락하며 엔화의 급등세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위험 회피 심리가 시장을 지배할 때는 안전자산인 달러 가치가 상승하지만 현재는 달러와 함께 안전자산으로 평가받는 엔화와 스위스 프랑은 강세인 반면 달러는 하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골드만삭스는 달러는 더 이상 안전하지 못하다는 위기의식이 커지면서 엔화를 도피처로 여기는 분위기가 커져 엔화 강세를 전망한 바 있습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시장 예상치를 하회한 가운데 미 노동부가 공개한 생산자 물가지수 PPI도 시장 예상치를 크게 밑돌았습니다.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인 근원 CPI는 0.3% 상승을 예상한 시장 기대와는 달리 0.1% 상승했고 헤드라인 CPI는 전달보다 오히려 0.1% 하락했습니다. 3월 PPI는 계절 조정 기준으로 전달보다 0.4% 하락해 시장이 예상한 0.2% 상승을 크게 하회했습니다. 이는 마이너스 0.5%를 기록한 지난 2023년 10월 이후 가장 큰 하락폭이었습니다. 근원 PPI 역시 시장 예상치 0.3% 상승을 크게 밑돈 마이너스 0.1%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관세는 중국을 제외하고는 90일 유예 기간을 뒀지만 기본 관세 10% 부과는 예정대로 진행되고 있고 철강 등 일부 품목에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영향이 나타났지만 기본 관세 10%를 포함해 주요 관세 파급 효과는 아직 반영되지 않았다는 게 전문가들의 해석입니다. 코메리카 은행의 빌 애덤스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관세 부과가 과거 데이터보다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하면서 관세가 예정대로 부과되면 몇 달 동안 인플레이션이 크게 높아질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소비자 심리도 크게 냉각된 모습입니다. 미시간대에서 발표한 4월 소비자 심리지수 예비치는 50.8로 전달 발표치 57.0은 물론이고 시장이 예상한 54.0도 크게 밑돌아 얼어붙은 소비 심리를 보여줬습니다. 함께 공개된 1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44년 만에 최고치인 6.7%로 나타났습니다. 미즈호증권의 조던 로체스터는 미국과 중국의 높은 보복 관세로 대부분의 상품 거래가 중단될 것으로 예상하면서 미중 무역이 급격히 줄고 앞으로 달러의 지위가 위협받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브라운 브라더스 해리모니 윈 틴 글로벌 시장 전략가는 달러의 위상을 놓고 달러에 대한 신뢰가 하락한 게 아니라 미국 정책 결정에 대한 신뢰가 하락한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관세 정책 발표 이후 채권 시장에서도 대규모 투매 현상이 벌어진 가운데 월가의 일각에서는 채권 시장 혼란의 배후로 중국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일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4.5%에 근접한 상태에서 채권 시장은 한 주간 거래를 마치며 폭락 다음에 안정세를 되찾고 있는 증시와 대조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주 미국 재무부가 실시한 580억 달러 규모의 3년 만기 국채 경매도 2023년 이래 가장 약한 수요를 기록해 시장에 나온 물량 가운데 약 20%가량이 팔리지 않기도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주식과 같은 위험 자산 가격이 하락하면 안전 자산인 미 국채 가격이 오르는데 이번에는 국채 가격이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어 이에 대한 해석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에 따른 스태그플레이션 발생과 미국 재정 적자 지속에 대한 우려, 유동성 확보를 위한 국채 매도가 일단 미국채 가격 하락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미 국채가 안전 자산으로서 지위를 의심받으면서 투자 자산이 미국 밖으로 빠져나가기 시작한 신호라는 분석도 점점 설득력을 얻고 있는 형편입니다. 하지만 월가 일각에선 최근 국채 투매 현상의 배후에 중국이 있다는 주장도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클래리티 FX의 이마르지트 사호타 전무이사는 실제로 외국인 투자자가 채권을 매도하고 있다는 추측이 있다는 시장 분위기를 전했고, SMBC 니코증권의 오쿠무라 아타루 수석 금리 전략가는 중국이 보복으로 미국 국채를 매도하고 있을 수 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중국이 협상력을 높이기 위해 글로벌 금융시장에 혼란을 일으키는 것도 주저하지 않을 것이란 신호라는 것입니다. 에데니 리서치의 에드 야데니 창립자도 중국을 비롯한 글로벌 미국채 보유자들이 자산 매각을 시작할 수 있다는 우려가 퍼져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중국이 시장에 혼란을 줄 정도로 미 국채를 내다 팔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데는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은 상황입니다. 중국이 다른 국가 계좌에 미국채를 수탁하고 있다는 점도 실질적인 외국인 매도 주체를 파악하는 것을 어렵게 하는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 인사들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물가 안정이라는 연준의 목표를 더욱 어렵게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경기 침체 우려로 시장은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지만 연방은행 총재들은 현재는 신중한 금리 정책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관세가 연준의 2% 물가 안정과 낮은 실업률이라는 이중 목표를 위협하고 있다고 평가하며 물가는 오르는 반면 일자리는 줄어들고 성장은 둔화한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중앙은행이 스태그플레이션 충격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에 대한 보편적인 대응 매뉴얼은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굴스비 총재는 1, 2년 후에는 기준금리가 현재보다 낮아질 것으로 보지만 먼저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견고한 고용시장 속에서 인플레이션이 하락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을 달았습니다. 제프리 슈미드 캔자스시티 연방은행 총재는 현지 시간으로 10일 인플레이션 상승 위험은 현저하게 커진 반면 고용 및 성장 전망은 하향할 위험이 커진 것으로 보인다면서 관세가 인플레이션에 장기적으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슈미드 총재는 이론적으로 관세는 인플레이션에 일시적인 영향만 미칠 수 있지만 지금 상황에선 그 이론에 기대긴 어렵다고 단언하면서 연준이 인플레이션과 고용 사이에서 균형을 맞춰야 할 경우 자신은 인플레이션 억제에 무게를 둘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수잔 콜린스 보스턴 연방은행 총재도 관세가 인플레이션에 미칠 영향을 우려하며 금리 인하에 신중할 것이라는 입장을 시사했습니다. 로리 로건 댈러스 연방은행 총재도 연준의 이중 목표를 달성하려면 관세가 물가에 악영향을 미치지 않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현재는 통화 정책의 입장이 잘 설정돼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연방은행 총재들의 잇따른 경고와 금리 인하에 대한 회의적 견해에도 불구하고 높아지는 경기 불확실성과 경기 침체 우려로 연준의 기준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한 시장의 기대는 커지고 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속에서 연준이 경기 침체 대응에 무게를 두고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골드만삭스는 연준의 금리 인하 시기가 앞당겨질 수 있으며 오는 6월 조기 금리 인하를 포함해 올해 세 차례 인하 가능성을 전망했습니다. 지난달 공개된 점도표에 따르면 연준 위원들은 올해 기준금리가 두 차례 총 0.5%포인트 인하될 것으로 예상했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을 언급하며 현재의 금리 수준을 유지할 것임을 밝힌 바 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준이 다음 달 기준금리를 유지할 확률을 약 80%로 보고 있지만 연준이 6월까지 기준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은 매우 높게 보고 있습니다. 걀라호른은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갤라호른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